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오미크론 때문에 코로나 환자들이 너무나 많이 늘어나고 이런 확진하신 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증상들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런 고민 때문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계셔가지고 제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들의 고민사항은, 선생님, 오미크론 코로나 격리 해제 후에도 이상하게 이렇게 불편하고 불안한 증상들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 혹시 바이러스가 아직까지 몸속에서 제거되지 않고 남아있는 거 아닌가요? 이러다가 다시 재감염되는 것은 아닌가요? 즉, 격리 해제 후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불안하고 이상한 증상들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받고 계시는데요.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 재택치료 중에는 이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죠. 재택기간 동안에 콧물, 두통, 그 다음에 재채기, 그리고 인후통을 굉장히 심하게 호소하십니다. 그리고 굉장히 피곤하다는 분들도 많으시죠. 대부분이 이 바이러스하고 우리 몸이 싸우면서 나타나는 염증 반응, 콧물이나 재채기, 목이 아픈 게 그런 증상일 것 같고요. 이렇게 바이러스하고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기관들이 총동원돼서 싸우다 보니까 피곤하거나 굉장히 극도의 피로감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격리가 해제되고 난 다음에 이 증상들이 깔끔하게 다 없어지면 좋은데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코로나 앓고 나면 끝날 줄 알았는데 제가 지금부터 좀 이따 말씀드릴 증상들이 나타나서 너무나 힘듭니다. 그래서 아예 코로나 끝난 이후에도 이런 어떠한 증상들이 계속해서 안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의 일부 학자들은 12주 이상 이런 증상들이 지속되는 것을 Long COVID syndrome, COVID 장기 후유증으로 표현을 해서 아예 질병의 하나로 규정하기도 할 정도로 그 증상들이 광범위하게 나타나는 거죠. 저는 이제 이것을 간단하게 코로나 후유증으로 이제 표현을 하려고 하는데요. 12주까지는 아니지만 상당 기간 이제 지속되고 코로나 격리 기간이 해제되고 난 다음에 그냥 좋아지면 좋은데 이 부분 때문에 계속 증상이 남아 있으니까 불안하기도 하고 몸도 계속해서 회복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이 병원 저 병원을 찾게 이제 만듭니다. 가장 이제 대표적인 증상들이 뭘까요? 일단 호흡곤란, 흉통, 가슴의 불쾌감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저하, 그리고 머리가 멍한 증상, 머리가 맑지 않은 증상들이 있죠. 그리고 변화된 후각이나 미각이 빨리 회복되지 않고 계속해서 후각 소실이나 미각 소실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관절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있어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관절이 아파서 관절염을 얻게 된 것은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은 염증 반응의 하나로 생각되고요. 저한테 질문하시는 환자분들을 괴롭게 하는 게 극심한 피로, 맥이 없다, 온몸에 힘이 다 빠진 것 같다. 이 증상들이 가장 대표적인 증상들이고요. 그 외로는 잠들기가 힘든 증상, 불안하거나 우울한 증상, 심장의 어떤 빈맥, 심장이 빨리 뛰는 현상, 그리고 기침이 그치지 않고 상당 기간 동안 가는 증상들이 우리 환자분들이 굉장히 괴롭히고 삶의 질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불안하니까 이 병원 저 병원을 다니면서 검사를 해보죠. 근데 검사를 해보아도 특별한 이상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이제 코로나를 앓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코로나와 뭔가 구조적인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그 구조적인 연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아마 면역계통에 어떤 혼란을 일으켜서 자가면역적인 반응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면역계통이 소진된 결과라든지 그렇게 해석하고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로 어떤 사람들한테 생기느냐, 이제 외국의 어떤 연구라든지 제가 이렇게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여성이나 기저질환을 가지신 분들, 고도 비만자라든지 고혈압, 그 다음에 흡연자분들, 그리고 젊은 사람한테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고령자한테도 이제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약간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가장 대표적으로는 그 공통점을 좀 살펴보면 코로나 감염 첫 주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5가지 증상, 많이 겪은 사람일수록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많은 연구와 조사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 자체가 쉽게 해결되지는 않지만 이 부분을 악화시키는 명확한 두 가지 요인은 있습니다. 일단 이 두 가지는 이제 피해 주셔야 되는데요. 왜 이러지 이러지 하면서 혼자 너무 많은 걱정을 하시는 것입니다. 또 불안감 때문에 원인을 밝히려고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너무 많은 검사와 진찰을 받는 거죠. 간 병원에서는 한 명이 환자이지만 한 명이 이렇게 많은 병원을 다니다 보면 그것도 엄청나게 에너지의 소비와 불안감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정확한 치료 방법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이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우리를 돌보아야 합니다. 코로나를 앓고 나서 우리를 회복하는데 에너지를 더 쏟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자, 제 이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본인이 잘 아는 단골의사, 주치의하고 상의를 하십시오. 검사가 필요하다면 빠르게 기본적인 검사를 수행하고, 제가 이제 검사를 하라는 것은 특별한 이상을 밝히는 이유도 있지만 너무 많은 걱정하는 것, 걱정이 걱정에 계속 연속을 불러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것이 확인되면 즉각적으로 본인을 괴롭히고 있는 증상을 개선시키는 노력에 나서야 됩니다. 제가 보면 이 증상이 빨리 회복되는 사람하고 회복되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극명하게 존재하는 부분이 뭐냐면, 정상인처럼 생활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산보도 하고 가벼운 운동도 하고 대화도 많이 하고 이런 분들이 빠르게 회복된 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혀 가지고 물론 굉장히 많이 힘드십니다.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오히려 그 증상들이 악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코로나 후유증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Deconditioning. 컨디션이 궤도를 이탈한 과정. 그래서 컨디션이 다운되어 있는 과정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Deconditioning이 되어 있다면 이것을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즉 컨디셔닝으로 바꿔야 합니다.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Deconditioning 되시는 분들의 가장 대표적인 변화 중에 하나를 살펴보면 일단 체중이 코로나 감염 기간 동안 감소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후각이나 미각의 소실, 입맛의 감소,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체중이 적어도 한 1, 2kg, 2, 3kg 정도 감소가 되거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소화기관 쪽에도 관여를 해서 설사라든지 복통을 일으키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조금 더 드셔야 되겠죠. 그래서 컨디션을 올릴 수 있는 알갱이 음식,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다양한 알갱이 음식들, 복합 탄수화물, 양질의 단백질, 식이섬유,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드셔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잠을 잘 자야 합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수면에 의해서는 낮에 햇빛을 쬐면서 조금 활발하게, 무리하지 않게, 아직까지 컨디션이 완전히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게 운동을 좀 해주시고요. 스트레칭 많이 해주시고 좀 걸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밤에는 빛과 소음을 완벽하게 제거한 완벽한 어둠 속에서 숙면에 의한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불안하고 우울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많은 상태입니다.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명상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가까운 벗들과 이제 대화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이 좀 힘들더라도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하루 30분 정도는 가벼운 이제 근력 운동, 그 다음 유산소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가볍게 팔굽혀펴기를 한다든지, 제가 항상 알려드리는 손허벅지 운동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특히 몸에 컨디션을 올리는데 가장 핵심이 이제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죠. 그 수분 섭취에 주의를 기울여 주십시오. 하루에 적어도 2리터 이상 소변 색깔이 맑고 투명하게 나올 정도까지 수분 섭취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증상이 안 발생했으면 좋지만 이 증상 역시 우리가 이겨내어야 할 하나의 과제입니다. 너무 낙담하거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렇게 분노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재활의 노력을 기울여서 고쳐나가시기 바랍니다. 현재까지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거의 대부분 호전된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보다 건강해지기 위한 노력을 하면 더 빨리 호전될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자신을 돌보십시오. 우리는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될 대상이 하나 생겼지만 코로나 확진, 감염의 과정을 거쳐서 또 코로나에 대항할 수 있는 항체를 또 하나 얻게 되었다는 사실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유쾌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TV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